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리랑의 해리랑입니다. 해리랑의 해리입니다. 오빠 만나기 전에 제가 먼저 나왔어요. 왜 나왔냐면 크리스마스 때 제가 오빠한테 선물을 톰포드 속옷을 했는데 이제 오빠가 바디 프로필을 며칠 뒤에 앞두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준비를 딱 했는데 하루 전날에 바디 프로필을 취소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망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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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생각을 했는데 또 오빠가 다행히 속옷 컬러를 바꾸고 싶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그 속옷을 다시 가지고 왔거든요, 집에. 그래서 교환을 요청해가지고 다시 택배사에 보냈는데 계속 생각이 드는 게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또 마침 오빠가 목도리가 필요하다고 했고 해가지고 아, 그래 바꿔야겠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교환을 했어요. 그래서 오빠한테 이따가 톰포드 팬티 컬러 다시 왔어, 바꿔서 오늘 도착했어, 그래서 들고 왔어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서프라이즈로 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따가 오빠 반응이 너무 기대돼요. <laughs> 아무튼 이따가 오빠 반응 한번 코너 속의 코너로 한번 지켜볼게요.
이게 조명이 왜 이렇게 좋아?
그치? 찍어도 잘.
크리스마스 선물 지금 주면서.
뭔 소리야, 줬는데 오빠가 색깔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다시 돌려보낸 건데?
그러니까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잖아.
응.
다이소 3,000원짜리 박스가 붙어있고요.
<laughs> 갔다 왔어.
아, 죄송해요. 사진 하나만 찍겠습니다.
나 포장 잘하지 않았어?
진짜 잘했다.
리본 내가 맨 건데. 예쁘지? 리본끈도 내가 다 골랐어.
아, 어떤 선물로 나를 또 감동시키려고 또
팬티라니까?
팬티만 입겠어. 뭐야. 뭐야. 아니, 뭐.
아, 뭐야. 이거 옷 팬티야, 무슨 이게. 목도리네. <laughs> 어? 좋은 거 같아.
좋은 거지. <laughs> 좋은 거 같아 보여.
수입이래. 이태리래. <laughs> 제조국이.
자기야, 로고가 거기 자수가 돼 있는데?
어? 아니라 그냥 너무 고맙다. 제가 이태리 제품 좀 처음 써보기 때문에.
그래서 먼저 갔어.
브랜드가 뭐지?
자라려고 한 게 아니라. 어?
브랜드가 APC가 뭐죠?
앞했어요.
아, 네. <laughs> 아페스요. 어? 이태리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.
아, 누가 목도리 그렇게.
아, 이태리.
한 10시 반까지 하면 딱일 것 같긴 하다. 11시 반. 근데 그때 분위기가 더 좋잖아. 여기 이 동네가 애들이
야, 장미 한 송이랑.
응? 아니야, 난 크리스마스 선물 이제 준 거야. 아, 예쁘다. 잘 어울린다, 오빠. <laughs> 마음에 들어?
너무 이쁘다. 내가 딱 회색 갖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?
그래? 안 했는데?
안 했어?
어.
계속 목도리 그냥.
그러니까 목도리 노래 불러가지고 오빠.
그러니까 그냥 이렇게까지 좋은 거 살 줄 몰랐지. 중국산 좋아하는데.
Ba-da-da-da.
어? 뭐 할래요?
뭐해, 뭐해, 꿍?
네.
일단 보시고 바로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진정한 흑우의 증정품입니다.
<laughs> 좋아?
뜻밖의 선물을 받은 듯한 느낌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어쩌다 받은 선물.
오늘까지래요. 네.
어쩌다 받은 선물 1.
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.
어쩌다 받은 선물 2. <laughs> 오늘 오빠한테 오늘이 크리스마스. <laughs>
<laughs> 네, 아니 계속 스타벅스에서 뭐가 계속 알람이 오는데 뭐가 그렇게 알람이 온다고 새로운 메뉴가 나왔겠구나 했는데 이거를 받으라고 계속 알람이 온 거였습니다.
<laughs> 오빠 첫 frequency 아니야?
아니에요. 옛날에 20대 때 한번 받아봤어요.
뭐해? <laughs> 뭐야, 세레머니야?
네.
<laughs> 아, 진짜 종 안 하네?